알리익스프레스 상상도 못했던 신기한 기능의 아이디어 제품 추천 삼. 이 교반기 미니 실험실 교반 믹서 정말 대단해요. 속도 범위가 영부터 사천 알피엠까지라서 액체의 밀도나 프로젝트에 따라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작은 크기에 큰 용량을 갖고 있어서 벤치 공간을 적게 차지하면서도 이천 밀리리터까지 액체를 저장할 수 있어요. 실험실 품질의 재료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효율적인 브러시리스 모터가 장착되어 있어요. 또한 국제 첨단 설계 개념과 제조 기술을 채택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실험실, 교실, 워크샵, 가정에서도 사용 가능하고 와인 만들기나 에센셜 오일 추출에도 활용할 수 있어요. 편리한 휴대용으로 어디서든 사용하기 좋아요. 정말 다재다능한 제품이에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욕실용 온도 디지털 디스플레이 대야 수도꼭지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온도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장착된 욕실 세면대 수도꼭지로 매트 블랙, 화이트, 크롬, 그레이 등 다양한 색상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. 삼백육십 도 하귀 회전이 가능하고 세 가지 방법 분무기가 장착되어 있어요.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온수 파이프와 설치 액세서리가 함께 제공되어 엘이디 라이트와 온도 감지 기능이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하고 모델 번호는 알제트 구칠일일 엑스예요. 이 제품은 가격 대비 강력 추천되는 제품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마트 음악 복싱 훈련 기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전자 벽 타겟 벽걸이 샌드백으로 복싱 피트니스 트레이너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패키지에는 스마트 뮤직 복싱 머신이 포함되어 있어요. 이 제품은 샌드백 카테고리에 속하며 육 세 이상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. 설치는 간편하게 벽에 걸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리뷰를 보면 접착력이 강해서 한번 붙이면 잘 떨어지지 않는다는 평가도 있고 빠른 배송에 감사한 리뷰도 있어요. 하지만 크기가 작다는 의견도 있고 음악이 가끔 안 나온다는 불만도 있네요. 하지만 사이즈는 어린이에게 딱 좋다는 긍정적인 의견도 있어요. 이렇게 다양한 리뷰가 있지만 스마트 음악 복싱 훈련 기계는 집에서 실내 운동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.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이 제품 한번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? 함께 건강한 삶을 즐겨봐요.